다이어트를 결심하는 사람이 많다. 이를 위해 다이어트 계획을 장황하게 세우곤 하지만 실천하는 비율은 그리 높지 않다. 매번 다짐만 했다가 포기했던 다이어트. 이번에는 꼭 성공하기 위해 지켜야 할 것들에 대해 알아봤다. 다이어트에 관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 9가지를 소개한다.
천천히 먹어라. 일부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천천히 먹으면 뇌가 음식을 많이 먹은 걸로 착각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여분의 시간을 음식을 소화하는 데 쓸 수 있다. 페닝턴 생물의학연구소의 코비 마틴 연구팀은 과체중 실험 참여자들에게 정상 속도, 정상의 절반 속도와 처음에는 정상 속도였다가 나중에는 절반 속도의 세 가지 방식으로 점심을 먹게 했다. 남자의 경우에는 느린 속도로 점심을 먹게 하자 식사량이 줄어들었지만 여자의 경우에는 별 차이가 없었다. 그렇지만 정상 속도로 시작했다가 속도를 늦추자 남자와 여자 모두 식욕이 크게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다. 처음부터 계속 느린 속도로 먹는 것보다는 이 방법이 효과가 더 컸는데, 따라서 배가 부른 느낌이 빨리 들게 하는 비결은 처음에는 정상 속도로 먹다가 그 다음에는 맛을 음미하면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다.
높고 좁은 잔을 사용하라. 코넬 대학의 브라이언 원싱크와 퀘르트판 이테르숨은 학생들에게 유리잔에 위스키를 한 잔 따르라고 해보았다. 그랬더니 높고 좁은 잔보다 낮고 넓은 잔에 평균 30%나 더 많은 양을 따랐다. 사람들은 유리잔 속에 담긴 액체의 양을 가늠할 때 잔의 폭에는 큰 신경을 쓰지 않고 잔에 담긴 액체의 깊이를 기준으로 삼는 경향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 다음에는 경험이 많은 바텐더를 대상으로 같은 실험을 해보았는데 그들 역시 낮고 폭이 넓은 잔에 20%나 더 많은 양을 따랐다. 그러니 술을 덜 마시고 싶다면 낮고 넓은 잔 대신에 높고 좁은 잔을 쓰도록 하라.
보지 않으면 마음도 멀어진다. 음식을 보이지 않게 치우거나 몇 미터 멀리 옮겨놓는 것만으로도 음식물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크게 줄어든다. 연구자들은 사무실 안에서 초콜릿이 담긴 병의 위치를 이리저리 옮기면서 초콜릿이 소비되는 양을 측정해보았다. 책상 위에 있던 초콜릿 병을 2미터 떨어진 곳으로 옮겨도 보고 초콜릿을 각각 투명한 병과 불투명한 병에 넣어두기도 했다. 초콜릿을 책상 위에 올려놓자 매일 평균 6개의 초콜릿이 더 소비되는 결과가 나왔다. 또 투명한 병에 넣어두었을 때는 불투명한 병에 넣어두었을 때 보다 46%나 빨리 소비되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집안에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쌓아두거나 적당량 쌓아두는 조건으로 실험했는데 많이 쌓아두었을 때 2배나 빨리 소비되었다. 음식물 섭취량을 줄이고 싶다면 음식을 찬장 꼭대기나 지하실처럼 접근하기 어려운 곳에 두는 게 좋다.
첫째도 집중, 둘째도 집중. 딴 데에 신경을 팔면서 음식을 먹으면 더 많이 먹는 경향이 있다. 영화를 볼 때 영화에 집중하는 정도와 팝콘을 먹는 양의 상관관계를 측정한 실험이 있었는데 영화에 깊이 집중할수록 팝콘을 더 많이 먹는다는 결과가 나왔다. 또 다른 실험에서는 추리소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점심을 먹은 사람들은 조용히 앉아 식사를 한 사람보다 15%나 더 많은 음식을 먹었다. 먹으면서 텔레비전을 본다거나 잡지를 읽는다거나 심지어 다른 사람과 잡담을 나눈다거나 하면 먹는 양이 더 많아진다는 말이다.
큰 그릇을 조심하라.
그릇이나 숟가락의 크기가 먹는 양에 영향을 미칠까? 몇 년 전에 브라이언 원싱크는 친구들을 파티에 초대해 비밀리에 실험을 했다. 손님들에게 무작위로 17온스 또는 34온스짜리 그릇과 2온스 또는 3온스짜리 숟가락을 주었다. 그리고 각자 자유롭게 아이스크림을 퍼다 먹게 했다. 사람들이 아이스크림을 입어넣기 직전에 연구자들이 그릇을 빼앗아 그 무게를 쟀다. 그 결과 큰 숟가락과 큰 그릇을 가진 사람은 작은 숟가락과 작은 그릇을 가진 사람에 비해 평균적으로 각각 14%와 31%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 가져온 것으로 드러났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앤드루 가이어 연구팀은 이 효과가 비단 아이스크림과 파티에만 한정된 것이 아님을 입증했다. 그는 그릇에 초콜릿을 담아 아파트 건물 현관에 놓아두고 사람들이 얼마나 가져가는지를 실험했다. 초콜릿 그릇 옆에는 숟가락과 함께 숟가락을 사용해 마음껏 드세요란 글이 놓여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에는 보통 크기의 숟가락을 놓아두었고 어느 날에는 훨씬 큰 숟가락을 놓아두었다. 그랬더니 큰 숟가락을 놓아둔 날에는 사람들이 초콜릿을 2배나 많이 가져갔다.
식사 일기를 적어라. 카이저 퍼머넌트 건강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얼마나 먹는지 꼼꼼히 기록하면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 연구에서는 매일 먹은 음식을 기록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체중이 2배나 많이 줄었다. 그저 먹은 것을 메모지에 적거나 자신에게 이메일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매일 자신이 무엇을 먹는지 의식하면 낡은 습관을 고치고 음식을 덜 먹는 데 도움이 된다.
후회의 힘과 거울 회피. 자신의 몸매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렇다고 헬스클럽에 갈 엄두도 나지 않는다고. 그렇다면 후회의 힘을 이용하고 거울을 피하도록 노력해보라. 찰스 에이브러햄과 패스컬 시러는 헬스클럽에 가지 않으면 얼마나 많이 후회하게 될지 잠깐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소파에서 내려와 운동용 자전거 페달을 열심히 밟도록 자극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 입증했다. 그리고 헬스클럽에 도착했으면 전면 거울은 피하도록 노력하라. 맥매스터 대학의 캐슬린 마틴 지니스 연구팀은 사람들에게 거울 앞과 벽 앞에서 각각 운동용 자전거 페달을 밟게 하는 실험을 했다. 그랬더니 거울로 자신의 모습을 계속 쳐다본 사람은 그러지 않은 사람에 비해 활력이 떨어지고 피로를 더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자들은 운동을 할 때 거울을 쳐다보면 완벽하지 않은 자신의 몸에 시선을 보냄으로써 득보다는 해가 되는 게 아닐까 추측한다.
부엌에 거울을 두라. 아이오와 주립대학의 스테이시 센터즈와 브래드 부시먼의 연구에 따르면 부엌에 거울을 걸어두는 것만으로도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실험 참여자들에게 건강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선택할 기회를 주는 실험이 여러 차례 실시되었다. 한 연구에서는 슈퍼마켓에서 약 1,000명의 고객에게 신제품으로 나온 고지방 마가린과 무지방 마가린을 시식할 기회를 주었다. 그런데 고객 중 절반에게는 시식을 할 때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게 그 앞에 거울을 세워두었다. 그랬더니 고지방 마가린을 시식하는 비율이 32%나 줄어들었다.
다이어트용에 속지 말기. 슈퍼마켓에 가면 다이어트용으로 작게 포장된 사탕이나 감자칩이 진열돼 있다. 근데 이런 다이어트용 식품을 사면 과연 먹는 양이 줄어들까?
네덜란드 틸부르흐 대학의 연구자들은 실험 참여자들에게 일반 감자칩 2봉지와 다이어트용 감자칩 9봉지를 주고 텔레비전을 시청하게 했다. 감자칩을 먹거나 텔레비전을 보기 전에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걸 상기시키기 위해 우선 거울 앞에서 체중을 재게 했다. 결과는 다이어트용 감자칩을 먹은 사람들이 일반 감자칩을 먹은 사람들보다 2배나 많이 먹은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자들은 다이어트용 과자 봉지를 받은 사람들은 자기 억제를 해야 할 필요성을 덜 느껴 더 많이 먹게 된 것이 아닐까 추측한다.